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종연구소의 중국연구센터장 이성현입니다. 오늘은 어, 다섯 차례의 그 북중 정상회담을 통해서 본 어, 현재 북중 관계 현황과 그리고 그것이 한반도에 주는 예, 함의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과 생각을 예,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코로나 기간 동안에 아, 일 년 반도 안 되는 짧은 기간 동안에 북한하고 중국이 예, 다섯 차례 굉장히 밀도 높은 그런 다섯 차례 회담이었죠. 그래서 그걸 통해서 아, 북한하고 중국 지도자가 했던 그런 발언록, 그리고 거기에 나왔던 어, 아, 정상회담과 관련한 그런 아, 기록, 그 다큐멘터리, 그리고 중국 쪽에서 나온 기록, 예, 북한 쪽에서 나온 기록, 이런 것을 한번 쭉 살펴보면서 어, 북중 관계를 한번 되짚어보고 그것도 그것이 현재 어, 우리 어, 한반도 지정학에 어떤 함의가 있는지 한번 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특히 어, 김정은은 뭘 원했고 시진핑은 뭘 원했을까? 아, 김정은은 어, 그 목적이 분명하죠. 김정은은 세계 최강국인 미국과의 역사적이고 국가의 운명을 결정하는 그런 정상회담을 앞두고 사회주의 강국인 중국에 와서 예, 어드바이스를, 협상 어드바이스를 얻으려고 했죠. 또 그렇게, 그렇게 해서 왔다라고 김정은은 이천십팔 년 삼월 첫 번째 회담에서 자신이 방문한 목적에 대해서 밝히면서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궁금한 것은, 저는 이런 정상회담 기록을 읽으면서 시진핑은 이러한 다섯 차례 정상회담을 통해 가지고 얻으려고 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 이런 것을 성취하려고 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 이런 것을 한번 쭉 반추해 봤습니다. 시진핑은 산전수전을 다 겪은 사회주의 강국의 지도자이고 김정은보다 한 세대 위에 그런 사람입니다. 정확히는 서른한 살이 더 많습니다. 그러한 노련한 사회주의 강국의 지도자가 자기의 아들뻘인 사회주의 젊은 국, 지도, 국가의 젊은 지도자를 앞에 두고서 단순히 너와 트럼프가 협상을 할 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또 시진핑 본인이 트럼프와 협상했던 그런 경험을 전수해 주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중국 입장에서도 뭔가 중국이 이런 다섯 차례의 북중 정상회담을 통해서 얻으려고 했던 뭔가 그런 니즈가 있었을 텐데 그 니즈가 과연 무엇이었을까, 이런 생각을 좀 제가 해봤는데요. 어, 제가 볼 때는 어, 이렇습니다. 아, 시진핑은 다섯 차례 북중 정상회담을 통해 가지고 김정은에 대한 사회주의 교화를 시도를 했고, 사회주의라는 것은 사실 아, 이것은 중국에 있는 아, 북중 관계를 연구하는 중국 학자들도 이 북중 다섯 차례 정상회담의 특징 중에 하나가 시진핑이 김정은을 만날 때마다 우리는 같은 사회주의야, 이런 사회주의를 강조했다라는 것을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로 뽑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한 시진핑은 김정은과의 첫 만남인데도 불구하고 육, 칠 년 만에 처음으로 만난 만남에도 불구하고 또한 어, 냉전 시대에 끈끈했던 북중 관계를 표현한 그런 수사법, 예를 들면 혈맹이라든지 아니면 순치 관계, 이런 표현들을 첫 만남에서 바로 사용해서 그러한 북중 관계를 어색하지 않고 바로 냉전 시대처럼 그런 끈끈했던 그러한 유대 정서를 다시 환기하려고 했고, 또한 북중 간의 결집이 서로 간의 전략적 이익에 부합하다는 기본적인 논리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김정은에 대한 점진적인 영향력을 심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진핑의 이러한 노력은 상당한 성과를 거뒀다는 것이고, 특히 일 차 회담에서 오 차 회담으로 가면서 제가 시진핑이 하는 발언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김정은이 어떻게 하는가 그런 반응하는 발언을 이렇게 쭉 비교해 보면서 제가 살펴보았는데, 이렇게 일 차에서 오 차 회담으로 가면서 시진핑이 북중 우호를 형용하는 그런 표현들을 김정은이 따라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특히 시진핑이 강조했던 사회주의가 북중 관계의 핵심이다. 사회주의가 바로 우리 북중 관계의 근본적인 핵심이다라는 그 발언을 김정은이 확인했다, 내가 확인했다라고 이렇게 다짐하는 표현을 쓴 부분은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그래서 어, 시진핑의 김정은에 대한 이런 사회주의 사상적 영향력을 어, 심는 데 성공을 했고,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는 같은 사회주의 국가야라는 에, 그러한 아, 프레임을 이용해 가지고 아, 김정은이란 젊은 지도자를 아, 중국에게 에, 이러한 아, 아, 이렇게 견인하는 그러한 노력을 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예, 싱가포르 북미회담이 있었죠. 근데 싱가포르 북미회담이 예, 앞두고서 김정은의 태도가 예, 회담을 앞두고 좀 강경하게 예, 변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예, 불만을 터뜨리면서 예, 김정은이 시진핑을 만난 뒤에 태도가 달라졌다라고 예, 공개적으로 시진핑에게 예, 불만을 터뜨렸던 것을 예, 여러분이 예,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이제 김정은 배후에 시진핑이 있다는 예, 시진핑 배후설을 트럼프가 예, 주장하고 공개적으로 불만을 터뜨렸던 건데, 어떻게 보면 이것은 이제 역설적으로 일 차에서 오 차를 겪는 이런 과정에서 시진핑의 김정은에 대한 영향력 심기 노력이 효과를 나타나기 시작했다라는 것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의 북중 관계를, 과거의 북중 관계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불신과 반목이 아, 많았던 관계였죠. 그런 북중 관계가 이제는 중장기적으로 안정 시기에 들어섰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것은 아, 이러한 다섯 차례의 밀도 높은 북중 정상회담을 통해 가지고 북한하고 중국 모두가 사회주의란 어떤 동질성을, 연대성을 회복을 했고, 또한 아, 북, 중국과 미국의 관계가 악화되면서 미국이 미국과의 동맹의 관계를 강화하는 것처럼 같은 사회주의 진영인 중국과 북한의 관계도 자연스럽게 강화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적어도, 적어도 북한 입장에서는 같은 사회주의 국가인 중국은 우리 북한에 대해서 regime change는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러한 기본적인 어떤 마지노선적인 최소한의 신뢰가 깔려 있다는 것이고, 그것을 사회주의를, 우리는 같은 사회주의다라는 것을 매번 반복적으로 강조한 시진핑의 노력이 성공했다라고 아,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 유월 시진핑이 평양을 방문했죠. 그래서 평양을 방문한 시진핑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북한의 합리적인 안보 우려와 경제 발전에 대한 걱정을 해결하는데 중국이 도와주겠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중국이 북한 경제를 도와주겠다. 그것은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내용인데 중국이 이번에는 북한의 안보 문제도 우리가 도와주겠다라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은 북한이 미국과의 회담을 통해 가지고 얻으려고 하는 것은 바로 안보 보장과 안보와 결국은 경제 문제 해결입니다. 그런데 북한의 이런 중요한 두 가지 니즈, 북한이 미국한테 얻으려고 하는 그런 니즈를 시진핑이 내가 너에게 주겠다라고 제안한 셈이 되겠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만약에 주, 북한이 중국을 미국의 대안으로, 얼터너티브로 생각하게 된다면 북한은 북미 협상에 큰 매력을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사회주의, 같은 사회주의 북한의 후원자가 되어주고 북한 입장에서는 중국이라는 안전판을 확보했기 때문에 또한 우리 한국 입장에서는 이런 경제 교류를 인센티브로 이용해 가지고 남북한 관계를 개선하려고 하는데 만약에 중국이 경제 문제에 있어서도 협력을 강화한다면은 이러한 한국의 접근이 예, 아, 한계를 겪을 수 있다라고 해석이 되는 부분입니다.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제가 볼 때 다섯 차례 굉장히 밀도 있는 북중 관계를 통해 가지고 북중은 같은 사회주의 동질의식과 결속 효과를 이뤄냈고, 그리고 북한에게 있어서, 북한에게 있어서 중국이란 존재는 같은 사회주의 국가로서 완전히 믿지는 못할 수 있겠지만은 적어도 현실적으로 볼 때 북한이 기댈 수 있는 그런 어느 국, 다른 국가보다도 북한이 가장 기댈 수 있는 그러한 존재가 되었구나라는, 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한마디만 제가 더, 예, 얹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국에는 예, 중국의 어떤 역할에 대한 좀 기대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에는 주요 이 개국, 즉 지투로 성장한 중국이 시진핑 시대에 들어서 가지고 이 강대국 디엔에이를 갖추기 시작하면서 북한의 도발 행위를 이전처럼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소위 시진핑의 김정은 손봐주기, 시진핑이 김정은을 혼내줄 것이다 라는 좀 그러한 기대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strongman 시진핑은 북한에 대해서 엄격해지기보다는 미국에 대해서만 더욱 강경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 와중에서도 시 주석은 지난 구 일 김정은에게 구두친서로서 힘이 닿는 한 데까지 도와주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이런 북중 관계를 우리가 바라보는 시각과 실제 북중 관계 시각 사이에서 뭔가 괴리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겠고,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시진핑이 바라보는 어떤 지정학 한반도에는 두 가지 프레임이 작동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것은 시진핑이란 물론 중국이 강대국이 됐으니까 강대국이 약소국을 바라보는 그러한 프레임, 강대국 대 약세, 약소국의 프레임이 하나 있고, 또 한 가지는 사회주의가 민주주의 진영을 바라보는 그러한 프레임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두 가지 프레임이 서로 경쟁하면서 동시에 한반도에서 작동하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이 한국을 볼 때는, 민주주의 국가는, 민주주의 국가인 한국을 볼 때는 강대국이 약속을 바라보는, 강대국이 약속을 바라는 그런 프레임이 작동하고 있고, 중국이 북한을 볼 때는 강대국이 약소국을 바라보는 그런 프레임이 작동하고 있으면서 동시에 같은 사회주의, 한국과는 다른 북한은 우리와 같은 사회주의라는 그런 사회주의 프레임이 작동함으로써 같은 사회주의 동질성이 시진핑이 북한을 대하는 때 더욱더 우선시되고 있다라고 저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은 이제 우리가 북한 문제에 있어서 기존의 외교 문법인 한반도 문제에 있어서, 북한 문제에 있어서 중국 역할론에 대한 이런 관성적인 사고를 극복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준비해야 될 시점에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제가 다음 기회에 여러분과 함께 같이 고민을 나누고 서로 이렇게 또 이렇게 이메일이라든지 여러분이 전화를 주시면 같이 의견을 교환할 수 있는 그러한 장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